자, 후이바오. 아이고, 우리 후이바오 치카치카해요. 거꾸로 잡았는데요. 거꾸로 잡았어요. 치카치카. 대나무로 만든 천연 소재 뚠칫솔이에요. 후바오 언니처럼 뚠빵 뚠빵 해주세요. 뚠뚠칫솔. 루이도 오라 그래. 루이 것도 여기 하나 있는데. 아이고 귀여워라. 야, 거꾸로야, 거꾸로. 후이야, 그 밑에를 물어뜯는 게 아니라 거꾸로 잡았다고. 옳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어이, 말도 잘 알아듣네 우리 후이. 치카치카 해 이제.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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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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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